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5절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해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참 믿음의 기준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녀들을 복이 되게 하고 능력이 되게 하고 증인이 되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이들을 통해서 영혼이 살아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며 교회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서가며 세상이 치유되며 현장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불릴 듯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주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 백성들의 발걸음이 언약적 성취의 놀라운 언약 성취의 여정 가운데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하느냐가 결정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믿느냐 이겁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이 말이죠. 이게 핵심입니다. 믿음의 기준이 바르면 승리하지만, 작은 일을 해도 승리하지만, 일을 아무리 잘해도 믿음의 기준이 언약에 있지 아니하면, 믿음의 기준이 바르지 않으면 결국은 열심히 한 만큼, 부지런히 한 만큼, 훌륭한 만큼 오히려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3장 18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기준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이 드디어 여호와께 단을 쌓기 시작합니다. 피제사입니다. 그 일밖에 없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예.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그 피제사의 완성이 되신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의 응답, 피제사의 완성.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예배 회복, 성전 회복이거든요. 여러분께서 정말로 진짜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 어디에 있냐? 바로 우리 너희 몸을 로마서 12장 3절 2절 보면 너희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제사들아, 이는 너희들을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피제사 완성의 그 축복을 믿고 누리면 예배의 행복을 놓치지 않게 됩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 피제사로 회복된 것이 예배거든요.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회복된 게 예배거든요. 구원받았다. 그런데 예배의 축복을 모른다. 그건 가짜입니다. 구원받으면 예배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권세를 회복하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근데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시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 내 기쁨이 충만하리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라. 정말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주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 이 놀라운 축복이 최상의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받는 모든 주의 백성들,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것이 뭐죠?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경이로운 축복, 그 능력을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 자신을 직접 시험하고 확증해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놀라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회복된 신분의 절대성, 이 비밀을 붙잡게 되면, 이 비밀을 증명하는 증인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성전하고 현장을 성전하고 응답과 축복과 또 문제를 성전할 수 있는 예배 성공에, 여러분 삶의 예배 성공에 이 비밀이 절대순위가 2순위가 되지 않고 우선순위 정도가 아니고 절대순위가 되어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복음과 기도와 전도가 책임, 의무, 어떤 사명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로 주신 것의 완벽한 축복과 응답이 되기 때문에 이 비밀을 행복한 누림이 되게 하는, 더 정확하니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복음 실현되면 모든 흑암의 세력이 꺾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심으면, 복음 실현을 심으면 흑암 꺾이고, 종교 생활을 심으면 고생이 가중된다. <laughs> 오늘 결론은 뭡니까? 고생 끝, 행복 시작. 여러분, 참 믿음을 심는 100배 결실이 여러분들에게 당연한 축복이 되는 원리, 그 비밀이 되어주신 그리스도께 감사하길 바라고, 복음을 심는, 복음 실현을 심는 곳에 필승만 있다는 사실 앞에서 여러분 조금 더 주저함이 없게 되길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기름 부으시고 주의 이름을 높이는 능력의 삶이 되도록 주의 백성들의 삶이 성령과 능력과 권능과 큰 확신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복음 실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왕 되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